음, 우리 밥 먹고 머리 깎으러 왔어요. 여기 여기 가족 단골집이에요. 원장님 쌤, 원장 쌤이세요.
머리 아파.
설해 원장님. 설해 원장님. 이 가게 전빵 이름 뭐죠?
오빠 왜 한 잔 하셨나?
예?
네?
전빵 이름 뭐죠?
전빵 이름이야? 아우라두야.
아우라두 아우라 두
아빠 오늘 오빠 왜 한 잔 하셨나? 아니다. 국밥만 드신 거 맞나? 네.
머리 깎고 있어요. 전 동영상 찍고 있고요. 윤진이도 같이 왔는데 윤진이는 저기 저렇게 남자친구랑 카톡 하는 것 같아요.
Hi. No.
누구랑 카톡 했어?
카톡 아니고 친구들이랑 패매하고 있어요.
음. 대화하고 있다고?
패매.
니도 앞머리 좀 깎아.
앞머리요?
음, 천 원치만 깎아.
지요?
어?
알겠어요.
천 원치만 깎자.
앞머리 커팅.
이천 원부터 시작해요, 저희.
응?
저희 이천 원부터 시작해요.
방, 방, 방금 얘 머리카락이 있었는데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예, 예, 이거 머리.
엄마. 여기 아주 가지가지 하시는 분으로.
트름하고 방구 끼고 뭐. 지금이야 그까지 이제 좀 이제 한 두세 살만 더 먹으면 이제 여자라고.
딴 거 없어?
더 하는 거 아니에요?
예? 쌤은 요 지금 트름할 수 있어요.
아, 저 안, 안 먹은 게 없어서 안 나와요, 지금.
방구 낄 수 있어요 지금.
아니, 먹은 게 없어서 안 나온다니까요, 지금.
낄 수 있냐고.
낄 수 있죠?
예? 껴봐라.
예쁜데. 그래.
껴봐요. 응?
아니, 머리 자르는데 지금 방해되잖아요.
방이 안 되게끔 하고 있는데.
많이 이뻐라. 자기 머리 다 했다고 지금 맞지? <laughs> 되게 방해하신다. 마늘 냄새 난다.
이게 지금
그 방망이에 방, 망치, 망치.
이 마음에 때 쓰는 거지.
뭐 알지 쓰긴요. 빗이야, 빗.
굵기가 여러 가지인데 지금 이거는. 요건 알지? 요건 바리깡. 바리깡.
이거 토르, 토르 빗. 이거 완전 크죠?
음.
토르 빗.
토르비. 지. 지기제. 요건 알지? 요거는. 요 춤 튀지 말고 요래 하는 거야. 이거 춤 튀지 말고. 말할 때.
마늘 냄새 나니까 가리고.
말할 때 요 춤 튀지 말라고 요렇게 하는 거야. 자, 요렇게. 안 그런겨?
아, 그래. 어, 눈 진짜 예쁘다. 엄마를 더 많이 닮아서 참 다행이다, 야. 나요. 응. <laughs> 눈, 눈, 눈으로 내 반쯤 죽였네, 지금.
오, Hi. Hi.
응, 난닝구 하지. 딱.
Hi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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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르면 안 되는데, 이것도 누르면 안 되고.
그럼 뭐 눌러야 되죠?
잡아보라고.
네.
에헤이, 손톱 길었는 거 봐라야.
네, 저 손톱 길어요.
깎아라. 소매끼리 있어야.
왜? 아, 집 가서 깎으면 돼요.
내가 깎아줄게.
아. <laughs>
응? 나 손톱 잘 깎아. 지금 깎을래?
지금요?
응, 깎아줄까?
네, 뭐 상관없어요.
에헤이. 손이 너무 많이 했다, 이런 거. 손 지금 어린 손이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된다.
저요 네일 한 개도 안 해요.
그럼 뭔데, 이거?
네일 한 개도 안 하는데 제 손톱 상, 상, 상태가 이상해요, 지금. 이게, 이게 굽은 거 보이죠?
내일 했는 것 같은데.
매부리처럼 여기에. 막 이렇게 돼요.
이거 어떻게?
어떡해요?
손?
음, 이거 어떡해요?
저쪽 손 줘봐.
구독자님들.
이거, 이건 왜 이래?
이거는 틴트.
구독자 몇 명일까?
음, 어디 뭐, 미장, 아니, 저 뭐, 그거 갔다 왔나?
아, 지인, 지인들이네.
구독자님들 어떡하죠?
큰일 났, 큰일 났어.
진짜 귀여운데 이거. 흰 거 보이죠?
음.
삼백 명도 없다 없다 하는데. 삼십 명. 다 다 들어와 있어.
손, 손톱 많이 했는데, 니 지금.
저요 근데 야 조수빈, 나 네일 잘 안 하지?
했어요. 어? 어, 근데 니 한 번씩 하잖아.
한 번씩 하는데 학교 다닐 때 나오잖아.
그래도 이건 너무 심하잖아, 지금 손톱이.
아, 아 그래서요 지금 이상해요 제 손톱이. 이거 이거는 지금 병원 가야 돼, 병원.
중삼의 손톱이 아닌데, 지금. 중삼의 손톱이 아니야. 삼십오 세 정도 되면 그 손톱.
<laughs> 저 이거요 많이 뜯어서 그래요.
어?
여기 뜯, 여기 뜯으면서 상처 생기면요 이게 이렇게 된대요.
그러니까 왜 넣었다 붙. 그러니까 하지 마. 아직 중학교 때는.
아 이거 뜯는 거예요, 뜯는 거.
하지 말라고.
아 <laughs> 네일 말고 뜯는 거. 왜 이렇게 뜯는 거죠?
응?
네. 너무 나. Hi. Hi. 음. Hi.
신발 이쁘네, 신발.
네?
신발 이쁘네.
알라딘 신발이에요.
알라딘이요?
음. 예쁘다.
응. 얼굴에 살 좀 붙었다.
나 살쪘다니까? 나 오십사 킬로그램야.
진짜. 키도 컸고. 응?
음, 예쁘다.
지금
얼굴 하트인데 하트? 하트. 얼굴 진짜 하트 얼굴형이 완전 어, 하트인데 여기?
하트요?
여기, 여기랑 여기 확실히.
확실한게요.
대답 안 할 거야. 우리끼리만 얘기하자. 아, 진짜 참 진짜 참. 맞지? 어? 맨날 옷을 저렇게 어?
손님을 자꾸 머리 클락하노. 하늘 같은 손님을.
어디 어디가 하늘인데요?
예쁘다. 아니, 그 셀카봉 하나 사세요. 그 팔도 짧으시면서 그거는
팔 길어네. 팔 길이가 유럽형이라니까.
어디가 유럽인데요?
팔 길이가.
와, 근데 진짜 살 많이 빠지셨네요. 오늘따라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시는데요?
엄마야, 원래 길어요.
어떻게 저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저렇게 뻔뻔하게 있잖아. 어? 도라에몽 바지 오늘 안 입고 오셨어요?
도라에몽 바지요?
응, 그 왜 파란색 그 주머니 엄청 깊은 거 있잖아. 그거 막 계속 뭐 나오는 거.
아.
도라에몽 바지 왜 안 입고 오셨나요?
그건 여름용 바지잖아.
아,
음, 계절도 모르는 거랍니까?
무슨 데 그러세요?
그거 입고 보니까
그거랑 크로스 하얀 거 신고 오셔야죠. 도라에몽 바지.
이상해요. 그거 입고 다니면.
뭐야? 아니요? 웃겨요. 아, 방해하지 마세요. 지금 자르고 있는데.
알았구만.
동영상 끄는 순간 내가 욕 한 번 할 거다.
뭐 했어?
이거 안 그려가지고
저요?
음.
저는 이제 친구와 연락했죠.
요 친구 누구야?
네, 저의 제 여자친구들이요.
왠지 남자친구 같은데?
저 남자친구 없어요.
그러니까 진한데.
진짜?
네, 진짜 없어요.
너랑 사귄 애랑 저번에 밥 먹었어. 떡볶이 먹었어.
진짜요? 진짜요?
응.
그렇군요.
진우.
우리
어, 지, 진우가요. 저 엄청 좋아하셨어요.
쟤도 되게 뻔뻔하다.
친구. 어?
아니에요. 그런 게 있어요. 비니가 들어서 그래.
래퍼 말이가?
친구가 그 처음 봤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래퍼예요? 진우 래퍼예요?
아니, 공부 잘하는 애? 안경 쓰네?
어, 맞아, 맞아. 키 크네.
그 키 크고요, 뽀글뽀글하고 브로콜리처럼 생기네.
응. 가은이 좋아했다고?
네, 몰라요.
왜?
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언제부터 좋아했냐면요, 사월 달부터요. 그랬어요.
사월달부터 이때까지 아직 좋아하고 있다고?
아직은 아닐걸요?
사랑한대?
<laughs> 아니 근데 이렇게 썸을 몇 번 타다가요.
응? 응. 응.
뭐 몇 타다가 썸을 탔다고?
<laughs> 망했어요.
너 학교 공부하러 다니는 거 아이가?
썸 타러 다니는.
저는 공부하는데 이제 수빈이는 아니죠.
수미 공부 안 해?
네.
비나.
야.
저 진짜 안 해요.
비나.
어, 아니, 나 실기 준비한다고 어쩔 수 없었어.
아, 실기하기 준비 전화했는데 진짜 안 했어요.
비나 지금 뭐 집에서 대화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데 지금 현재 집에서 대화하는 거랑 좀 달라.
뭐라고? 뭐라 카노?
지금 학교에서 공부 안 해?
뭐?
학교에서 공부 안 해?
해야 하지.
학교에서 공부 안 한다 하는데 윤진이가.
아, 가지마. 아니야지 몰라.
수빈이, 수빈이 제가요 책 빌려주면요 무슨 공부를 안 하고 형 앞에는 다 칠해놨어.
야, 니네 책 빌려갔다가 잊어버려가지고 니 새로 샀잖아.
아, 근데 그 책 아직 못 찾음 이상함.
얼굴이 안 보여.
어? 너무 불안해.
취향이 다 틀렸어. 네가 들어가서 나 몰랐다.
좋아, 그건 좋아.
아, 그 뭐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먹으러 가라. 예쁘게 하고. 아이스크림 저 앞에 있잖아.
아, 그만 좀 먹어라.
설사한다, 아이스크림 설사.
엄마.
뭐라고?
장트라볼타.
뭐라고?
아이스크림 팔다. 장트라볼타.
장트라볼타가 뭐죠?
아, 진짜 장 트러블.
음. 장트라볼타. 또 트름 하나.
네. 아, 속, 속이 너무 안 좋아요.
아, 또 미기 나왔지. 또 어시 또. 어,
아, 뜨끈한 것 봐.
아, 참나 미쳤나 미치겠다.
Hi, hello, 구독과 좋아요.
은진이가 한 잔 먹었는데.
이거 유튜브 올려요?
음.
올리면 안 돼요.
네.
진우가 보게 되면 망해요. <laughs> 진우 보면 안 돼요.
진호 보면 안 된다고?
네.
진호가 왜?
진우요?
음.
진우 보면 안 돼요. 진...
니도 진호 좋아하구나.
아니요? 저는 다른 남자 있어요. <laughs> 전 다른 남자 있어요.
누군데?
어, 어 후배예요, 후배.
후배를 좋아한다고?
어, 제가 좋아하는, 좋아하는 것까지는 아니고, 살짝 저 너무 부담샷이라서.
이거 보면서 이야기해.
<laughs>
너무 웃기다.
얼마 전에요, 어, 후배 남자애가 수빈이 좋아했었어요. 수빈이가 찼어요.
찼다고?
네.
이 커피 이렇게 내잖아. 봐라,
학교 공부, 학교 공부하러 다니는 거 아니야, 그래도?
아니, 공부는 당연히 하는데, 수업 시간 때 공부를 해야죠.
음.
공부 안 하면 쌤이 뭐라고 하는데 당연히 하죠.
음. 이거 하은이가 만들어줬다?
진짜요?
음.
귀여워요.
그거 왜 그러는데, 잘밤에?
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?
에?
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?
지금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머리 고데기 놓고 있는데 엄마는 외계인 이거 먹는데요.
아빠는 딸바보.
어, 딸바보. 아빠도
머리 다 태우는 거 아닙니까, 지금?
태우면 되겠어요. 자꾸 머리 이뻐가지고 고백 받고 다니니까.
음. 시집 가도 되겠다, 야. 응?
안 간대요.
또, 해주기 좋단다, 아이고.
혜준이 좋단다.
예쁘잖아요, 솔직하게.
내가 뭐 내 딸이 있지, 이쁘지. 이 학교로 공부, 공부, 공부하, 연애질 하고 지금.
뭔 연애질이야. 하지도 않았구만.
지금 방금 다 이야기했잖아, 저쪽에서.
찾잖아. 찾으면 된 거 아니야?
차면 어떤 기분인데?
공부해가지고 뭐.
한번 나도 차보고 싶다.
단어책 이런 거 찾아라고.
어?
영어 단어 이런 거 찾대.
아빠 배 좀 어떻게 해봐.
걔는 늘 저러시던데?
아빠 진짜 임신한 것 같아.
살 빠지셨다 했는데.
아빠 살 뺐어?
나 사 킬로그램 빠졌네.
사 킬로그램?
음.
오.
대박. 어떻게 그렇게 빼?
그냥 좀 덜 먹었어. 입맛이 없었어.
진짜?
음.
종종 입맛이 없으셔야겠네. 예쁘죠, 비니?
음. 어.
어, 잘 지나갔다. 인사할게요. <laughs>
이쪽도 또 해야 돼요.
당연하죠. 반틈만 하고 갈 거예요? 왜요? 하지 말까요? 반틈만 할 거라며.
아,
왜?
큰 사람 되겠다, 얘.
어, 저도 봐주세요.
이거 점 진짜 많네요?
응. 아,
점이에요?
뭐 튀는 거네.
이거 염색약. <laughs> 염색약 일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. 아, 아, 왜 이렇게 어, 막 손잡고 그래. 너무
하트 봤지, 하트.
하트?
응. 저 중학교 때 생길 때.
무슨 하트?
하트 못 봤어.
어, 못 봤어. 타투?
여기 하트 있어.
어, 타투.
응.
아.
하트 있어.
이렇게.
음.
아.
발랑 까졌어, 언니. 좀 울었어. 까불지 마.
안 아파요?
껌, 껌 좀 씹었네.
또 아팠어.
진짜요?
대박.
팩봉하고 있어?
네. Hello. Hi.
지금 열여섯 살이지?
네. 네.
음.
예비 고일.
고등학교 어디 붙었어?
저요?
음.
저는 일반고 가니까 아직 안 정했죠.
음.
Yes.
비니는 예고 나갔는데?
맞아요.
헤어지는 거야? 비니랑?
저희는 이제 헤어지는, 헤어져도 마음은 항상 같이 있는 그런 거죠.
만날 수 있겠어?
당연하죠.
진짜?
네. 저희는 영어 학원도 같이 가고요.
음.
음, 그럴 거예요.
에이비씨디?
에이비씨디?
음.
Yes.
그럼 시험 치고 우리 부산 가는 거야?
네. 그 주 주말에 가요.
오케이.
오케이.
아버지한테 이야기 안 하나?
당연하죠.
이 대 이로 가는 거야?
네, 이 대이.
개불 먹으러?
근데 그러면 술 못 먹지 않아요?
왜? 자고 오는 거야?
저 자고 와요? 그 당일로 가면 안 되지 않아요, 그러면?
자고 오면
왜냐면, 왜냐면 당일로 가면 술을 못 마시잖아요.
당일로 가면 술 먹고만 뭐 굳이 부산까지 갈 필요 있나?
아, 진짜요? 그러면 그냥 동네에서 먹어요.
여와서 요 지금 요 와요.
네.
우리 동네에서 먹으면 되겠네.
네.
너 술 못 먹잖아.
저요?
응.
전 잘 마시죠. <laughs>
술 먹어봤어?
네.
누구랑?
수빈이랑요.
<laughs>
네, 비밀이 비밀.
아, 비밀.
저요? 저 많이 먹었죠.
아빠 어떡해.
저번에 먹는 거 한번 나한테 걸렸지.
그날 저도 걸렸어요.
내가 그래 머리 칼락칼락 봐줬지.
아빠 배 좀 어떻게 뭐라 해야 될까 근데. 뭐라 하게 아니면 그냥 아빠 배를 좀 뭐라 해야겠는지.
아빠 나 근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먹었어.
이제 술 먹지 마. 술 먹고 걸리면 이제 알지 아니. 머리 다 찌 뜯어본다.
수빈이랑 둘 다 안 마셨어요.
어, 빌려드릴게요, 바리깡.
어.
어, 빌려드릴게요.
알겠나? 알겠나, 도수빈? 응?
알겠다고.
뭐?
응.
뒤 뭐야, 씨. 좀 탄기.
Hi.
근데 집에서 아니 아빠가 더 많이 줘요.
Hi, hello.
뭐를?
술.
술 먹으라고?
아, 아니야.
까다 다 줘먹나?
네. 아니요? 수빈이가 후렌치 파이 두 개랑 저게 뭐고 참 모시기 저거 몇 개 먹고 저는 참 모시기 몇 개 먹었어요.
진짜?
네.
네 시간 걸리는데.
빨리 해라. 빨리 해보자. 한번 보자. 어디 됐는지, 머리.
잠깐만요, 하고 있어요. 친구들 불러가지고 막
네.
좀 세인가?
빨리 봐봐, 머리.
어, 세인가?
네.
네 시간 걸리고 두 시간
와이파이 있으니까 좋아?
네.
얼마나 걸려가지고 막 하고 더 밀리고
누구랑 이야기하고 있어?
여기요?
존수와 모임은 왜 됐노?
친구들 다 집에 가야지.
제 친구.
아니, 존수와 모임은 왜 됐노?
준수아 모임이 아직 있어요?
어. 없나? 찾아봐라.
엄마도 뭐 촉을
말 걸어봐라.
내가
아빠는 뭘 안 해.
야, 걔.
얼마나
응? 너가 옛날 봉사할 때잖아. 급식, 급식, 급식 봉사할 때.
엄마도 그 촉을
수빈이.
응, 조수빈 급식 봉사할 때.
아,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.
응, 응.
맞죠?
네 사진 없나?
네, 사진이요?
응.
그 로타리 오고 있는 거 한번 보자.
와!
내 머리 좀 다 깎아놔.
한번 보자.
이거 좀 머리.
아, 이거 좋아해? <laughs>
언제지 이거?
와, 귀여워.
이거 옛날에 우리 급식 봉사 갔다가 즉, 즉석으로 노래 불렀던 거다, 그지?
맞아요.
그 로타리 사진 있는 거 한번 보자. 차, 차 있네, 뭐. 애들이랑 같이.
진짜?
이거 확대해봐, 확대.
저희 흑역사.
응?
이거는 혼내는데 좀 세게 혼나는데.
엄마가요?
어.
왜요?
어. 공부 안 하고 자꾸 나대 나대 나댕기.
다시 또 한번 갈래?
그래, 하면서 안 되는 거 보라 이래.
근데 지금은 멤버가 줄었잖아요.
왜 안 되는 거?
둘이 가면 되지 뭐. 혼자 가도 되고.
Let's get it.
재밌었지?
네.
야 해봐라 거기. 야.
안 돼요.
왜?
안 돼요, 안 돼요.
뭔가 스프레이 한번 먹어야지.
안 돼? 야는 많어.
<laughs> 이때, 이때 수빈이.
뭐? 나 뭐? 아, 나 뭐?
다시, 다시, 다시 한 번.
뭐 하는데?
이때 언젠지 알지?
뭔데?
이때 언젠지 알지?
아니, 다시 한 번만 해봐. 다시 한 번만.
아니, 뭐야?
야, 이때 언젠지 알지?
아니, 뭔데?
야, 나 봐라, 나.
얘 뭐냐고, 이게.
두 번째 공주님.
안 쓰지 알지?
야, 한 번에 천씩 가가라, 빨리.
앞머리 이어 진짜 갈까요? 아이고야. 앞머리 진짜 깎아.
어, 천 원씩 깎자. 앉으세요.
저 앞머리 어디 잘랐는데? 아, 여기.
어.
Hi. Hi.
오늘 님 귀여우니까 이걸로 해줄게.
어, 감사합니다.
어.
Oh my god. 어, 왜 그러시죠?
유아용. 귀여우니까.
귀여우니까.
어. 아가, 아가야.
병아리 됐네.
귀여우니까.
야, 조수빈, 니 그때 언젠지 알지? Hi.
한 보자, 머리 한 보자. 완전 아가씨 됐네.
아,
고데기 할 수 있어요.
응?
당연하지. 어디, 앞머리?
네.
응. 아, 한 번 더 놓고 간다고?
와, 이건 뭔데? 어, 더러워라.
머리 한 번 더 한다고 지금?
네.
진짜?
와, 진짜 더럽다.
아, 그게 아니, 누가
뭐가
이거 어디서 이랬노?
떨어졌나? 그 뭐지?
더러운데요?
집에서 이랬나?
그런 거 시장하고.
니가 누구고?
어, 나지. 누구겠노?
왜 이랬는데?
어, 우리 그때 크리스마스 때 존나 그랬지.
아, 진짜 웃긴다.
진짜 웃기다.
아, 진짜 저때 나고세는
야, 이름, 이름 뭐고?
유주연.
음.
그때 내 생일 때. 아, 내 생일 아니고.
네 생일 칠월인데 뭐.
아니다, 이때 크리스마스 때 나 하와이 간다고 애들 막 해줘.
이거 누구?
나는 아빠랑 나.
아빠야?
어, 아빠랑 나잖아.
확대해봐.
봐봐.
음, 맞네. 하와이 갔을 때.
음.
음. 이건 누구?
이건 유지연.
매직했어? 넌 매직했나? 안 했어?
음. 가보자. 음, 이뻐졌어, 이뻐졌어. 이뻐졌어.
보자, 진짜 웃기다. 이거 그, 그, 그분 아니야.
아빠 친구.
응. 진짜 웃기다.
잘 감에 네 머리 감았나 아침에?
왜?
머리 감았다?
머리 감았냐고요? 당연히 감았죠. <laughs>
왜 그래?
야, 조수빈, 니 이상한, 니 이상한 사진 보면 안 되지.
이게 뭔데?
귀여워. 케이크, 케이크.
야, 니 진짜 니 이상한 거 보지 마리.
안 본다.
아, 힘들겠다.
진짜 웃기다. 아, 진짜 개무서워.
그거 뭔데?
네 얼굴 못생겼다. 와, 심지어 이거 내 목소리니.
야, 저때 우리, 저때 우리 뭐 했는지 알지?
Hi.
그때 우리 뭐 했게?
가자 이제.
우리 뭐 할게?
어, 이거, 이거 찍어야 돼요.
찍었다 이미.
아, 진짜? <laughs> 이거 레전드다, 레전드.
가자, 빠이빠이. 빠이빠이.
바이.
가자 가자.
깜나, 김 깜나.